저는 지난주 한미준이라고 하는 모임에 다녀왔습니다. 한미준이란 한국교회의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이라는 말의 약자로 몇 년 전 결성된 자그마한 교역자들의 모임입니다. 며칠을 함께 보내며 참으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는데 이번 모임에서는 아주 중요한 결정 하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각 교단에서 배출되는 신학생들을 위한 인턴 레지던트 코스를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학교에서만 배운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실제적인 목회를 훈련시키는 1년 정도의 학교를 만들자 하는 결정이었습니다. 의대생들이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의사고시를 통하여 의사가 된 후에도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통해서 그동안 학교에서 배웠던, 학문적으로 배웠던 모든 지식들을 실제적으로 경험케 하는 것처럼 신학생들이 신학대학에서 배웠던 모든 것들을 교회와 목회자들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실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미준의 목회자들이 다 분주하고 시간적으로 누구보다도 바쁜 사람들이지만 이 일만큼은 다른 일을 제쳐놓고라도 해야 할 중요한 일이라고 뜻을 같이 했습니다. 저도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미력이나마 이 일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점점 확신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에 해야 할 일이 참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귀한 일은 사람을 키우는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사람을 키워내는 일보다 더 훌륭한 일은 없고 사람을 키우는 사람보다 더 훌륭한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부족하지만 하나님께 그런 면에 쓰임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늘 합니다. 사람을 키우는 일에 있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누구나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자식을 키우는 일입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일, 그것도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내는 일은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도 중요한 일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귀하게 여겨 평생을 투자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좋은 직업을 가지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위하여 평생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평생을 일합니다. 사업에 성공하고 직장에서 승진하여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그만큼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중요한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식을 바르게 양육하는 일입니다. 자식을 바르게 양육하는 일은 사업을 잘하는 것과 직장 생활을 성공적으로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자식은 사회생활의 성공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때때로 그것을 잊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경쟁 때문에 인간적인 성취욕에 눈이 멀어 보다 더 중요한 자식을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편 127편 3절에 보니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라 하였습니다. 두고두고 생각해도 참 적절한 말씀입니다. 자식은 기업 중에 기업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큰 기업입니다. 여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혹 있으실런지 모르는데 직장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묻는 말에 한번 대답해 보세요. 사업이 중합니까? 자식이 중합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대답해요. <laughs> 자식이 중합니까? 사업이 중합니까? 정말입니까? 예, 그건 정말입니다. 그럼 제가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목회자입니다. 저는 목회가 여러분의 사업과 같은데 제게 목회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자식이 더 중요하겠습니까? 다시 한번 물어볼 테니까 대답하세요. 오늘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는 목회자입니다. 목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목회이겠습니까? 자식이겠습니까? 아, 이성가도 괜찮아요. <laughs> 예, 이제껏 제가 배우고 어른들이 보여주신 것은 제가 생각한 것과 정반대였어요. 목사가 자식을 생각하는 것은 목사가 아니었어요. 목회가 자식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상식이었어요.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지 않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오해를 해도, 심지어 저를 욕한다 해도 그건 틀림없어요. 저는 목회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지만, 목회가 저에게 있어서는 인생이지만 그 인생과 같은 목회보다 중요한 것은 자식입니다. 저는 자식이 목회보다 중합니다. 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목회는 소명이고 자식은 이기적인 욕심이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그 생각이 틀린 것입니다. 목회도 소명이고 자식을 양육하는 것도 하나님이 제게 주신 소명입니다. 근데 소명의 우선순위가 있다면 자식의 소명이 목회의 소명보다 더 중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저를 싹훈 취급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결혼을 하면서 하나님께 아이 셋을, 하나님이 제게 아이 셋을 주셨어요. 혼자 자라난 사람이 아들 셋을 얻으니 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하나님께 제가 이렇게 엉뚱한 기도를 정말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애 셋만 잘 길러도 하나님은 50%가 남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어요? 둘이 결혼하여 셋을 낳았어요. 근데 그 셋을 잘 길렀으면, 잘 기른다면 하나님 50%는 남은, 속된 말로 들으실런지 모르지만 50%는 남는 장사입니다. 하나님 저 애 잘 볼랍니다. 저 애 잘 볼랍니다. 목회 중요하지만 목회보다 언제나 저는 자식이 먼저이겠습니다. 그 얘기했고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 양심에 목회를 소홀히 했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목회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했지만 저는 자식을 바로 키우는 일이 더 중요하다. 이 세상을 위하여 훌륭한 목회자도 필요하지만 훌륭한 목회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훌륭한 부모가 더 필요하다. 이 세상은 훌륭한 부모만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생각했어요. 부모만 좋은 부모 된다면 목사 필요 없다. 목사 없으면 어쩌냐. 있으면 더 좋고. 저는 훌륭한 목사도 이 세상을 위해서 중요하지만 훌륭한 아비, 훌륭한 어미가 더 중요하다 생각했습니다. 제 아내는 결혼 전 학교 교사였습니다. 어쩌면 오늘 계속 실망하실 만한 얘기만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정직하게 얘기하려고 합니다. 아내에게 결혼 후 교사직을 그만둘 수 있겠느냐 물었습니다. 아내는 감사하게도 제 뜻에 동의해 주었습니다. 제 아이를 잘 길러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얘기였어요. 만일 아내가 그와 같은 제 뜻에 동의해 주지 않았다면 아마 저는 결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아내를 너무 사랑하여 아내가 직장을 포기하지 않는다고 했어도 결혼을 했다면 여러분 참으로 놀랄 소리를 들으실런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목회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살림했을 거예요. 여러분 웃으시지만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꼭 목회를 해야 된다면 저 여자가 학교를 그만둬야 되고, 학교를 그만두지 않고 그냥 하는데도 내가 너무 사랑해서 포기할 수 없다면 내가 목회를 포기해야 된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것은 잘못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저는 지금도 그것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제게 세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세 아이들이 나름대로 잘 자라주었습니다. 저는 그 축복과 은혜 때문만으로도 하나님께 제 인생을 다 드릴 수 있고 또 그래야만 한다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제 아이들이 나름대로 그렇게 잘 자라준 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요, 둘째는 아내의 은혜입니다. 제 아내가 자식과 가정을 위하여 그리고 저를 위하여 자신의 중요한 인생과 세상적인 삶을 포기해 주지 않았다면 오늘의 저와 제 아이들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
저는 늘 그 마음의 빚이 있어요. 좋은 교사가 될 수 있었는데, 그것도 참 중요한 일이었는데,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또 그와 같은, 이제 학교 교사가 될 수는 없겠지만 아내가 무언가 일을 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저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만 해주신다면 저는 목회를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아내가 평생 나를 도와줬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아내를 도와주고 아내가 하는 일을 돕는 배필이 되다가 인생을 끝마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저에게는 정말 강합니다. 나이가 조금씩 들수록 더 강해집니다. 아내도 이제는 50이 좀 넘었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제가 목회 그만큼 열심히 했으면 하나님 목회는 그만하고 싶습니다. 이제는 아내를 돕는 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난 충분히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말이 엉뚱해졌습니다. 제가 이와 같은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였던 것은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는 일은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도 중요합니다. 교사가 되는 일보다 중요하고 목사가 되는 일보다도 중요하고 사업을 잘하는 것보다 확실히 분명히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요즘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자녀보다 직장 생활과 사회생활을 더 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공부 꽤나 한 사람들 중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속에서 일어나는 분을 참지 못했었어요. 뭔지 아세요? 내가 애나 보려고 이런 힘든 공부한 줄 아느냐? 그러면 가서 주워 박아주고 싶었어요. 때려주고 싶어요. 정말로 때려주고 싶어요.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나 싶어요. 애나가 뭔가, 애나가 애 하나를 잘 기르기 위하여, 애 하나를 하나님 앞에 드릴 만한 사람으로 키우기 위하여 박사 100개 해도 모자란다 생각했고, 박사 100개를 해서 애 하나 잘 기르면 대성공이다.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아이를 기르는 일은 하찮은 일이고, 직장에 나가서 뭔가 직업을 갖고 자기 성취를 이루는 일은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일은 그제나 지금이나 저는 아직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귀히 여기시는 일이 무엇인지 혹 여러분은 아십니까? 그것은 일이 아닙니다. 세상이 아닙니다. 여러분입니다. 성경 66권을 잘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시간은 어디에 가장 많이 쓰여지고 있는가? 하나님은 어디에 가장 많은 대가를 지불하고 계시는가를 보면 그건 하나입니다. 사람입니다. 저입니다. 여러분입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에게 누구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에게 저와 여러분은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자녀에게 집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세상입니다. 온 천하를 다 주어도 자식, 자녀 하나와는 바꿀 수 없다 그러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세상을 관리하시며 우리를 바르게 키우시고 바르게 양육하시기 위하여 성경을 기록하셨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키우시고 양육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온 생명과 당신의 온 인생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들을 위하여 당신의 온 삶을 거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인 우리들을 하나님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시는 일에 당신의 모든 삶을 다 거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렇게 사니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렇게 당부해 주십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식에게보다 사업에 인생을 겁니다. 직장에 인생을 겁니다. 아이들을 잘 가르치지 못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아이들과 놀아주지도 못합니다. 바빠서 아이들의 얘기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많은 부모들은 자신들이 아이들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자신들이 그렇게 사업과 직장에 최선을 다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다 자식을 위한 것이라고 항변합니다. 다 거짓말은 아니죠. 예, 그러나 거짓말입니다. 부모들 정직해야 합니다. 거짓말입니다. 자식을 위한 것 아닙니다. 자식을 위하여 사업한다고요? 아닙니다. 자식을 위하여 여러분이 직장 생활하신다고요? 아닙니다. 자식을 위하여 승진하는 것이라고요? 아닙니다. 핑계입니다. 자신의 성취 욕구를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성취 욕구에 대한 만족을 위해서입니다. 저는 그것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는 성취 욕구가 있습니다. 사업해야 됩니다. 직장에 들어갔으면 가능하면 승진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하여 노력하는 이 일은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귀한 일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자식이 언제나 먼저이어야 합니다. 혹시 아마 여러분은 이제껏 교회 생활하면서 목사로부터 자식이 목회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 못 들어보셨을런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얘기를 하면 교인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심히 근심되고 염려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사실입니다. 저는 목회보다 자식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사업보다 직장의 승진보다 세상적인 성공보다 자식을 훨씬 더 중히 여기고 귀히 여겨야 합니다. 사업을 위하여 시간을 쓴다면 자식을 위하여 마땅히 시간을 써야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는다면 1년에 몇 번씩은 아이들을 위해서 그 시간을 내야 합니다. 아이들과 놀아야 합니다. 아이들의 얘기에 귀 기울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정말 주의 교양과 훈계로 내 자식을 바로 가르치기 위하여 헌신해야 합니다. 정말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냥 좋은 엄마, 그냥 좋은 아버지입니다. 꼭 좋은 것을 먹여주어야만 좋은 아빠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꼭 좋은 학교를 보내주어야만 좋은 부모가 되는 것 아닙니다. 좋은 것을 먹이고 좋은 것을 입히고 좋은 학교에 보내주고 용돈도 많이 주고 하는 일은 좋은 일이지만 좋은 부모는 그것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좋은 부모는 정말 아이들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좋은 부모라 저는 믿습니다. 저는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번에 끝내려고 했는데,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게 한 번 끝날 설교가 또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자녀 교육에 대해서 몇 번일지 모르지만 또 계속 할 겁니다. 기대를 하시든지 미리 질리시든지 <laughs> 하시길 바랍니다. 예, 꼼꼼히 좀 얘기하려고 그래요. 자녀를 어떻게 교육하고 양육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몇 달이 걸려도 같이 한번 생각해야 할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설교로 서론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렸는데 간단합니다. 자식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자식은 사업보다 중요하다. 사업은 직장의 승진보다 중요하다. 자식은 공부하는 것보다 중요하다. 자식은 목사의 목회보다 중요한 것이다. 이것이 오늘 설교의 전부입니다. 돈만 벌려고 시간을 다 쓰지 말고 돈 버는 시간을 좀 줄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다면 좀 줄이셔요. 그리고 조금 덜 좋은 것 먹으면 그대로 조금 덜 좋은 것 먹죠. 돈 좀 못 벌면 조금 덜 쓰죠. 돈을 많이 쓰려고 하지 말고 아이와 시간을 좀 많이 쓰려고 하는 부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아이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2부 예배 때는 어린 아이들, 영아부, 유치부, 초등부, 소년부 아이들하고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지하게 설교 못 드렸는데 애들 앞에서 이랬어요. 애들하고 올여름에 하루 이틀이라도 꼭 휴가를 가라고.
그리고 아이들 손잡고 아무리 힘들어도 계획을 세워서 1년에 몇 번은 놀이동산을 가라고. 애들이 설교를 다 들어요. 어느 날 손을 들고 만세를 불러요. 요 앞에 좀 앉아있는 아이 만세를 불러요. 저쪽에 있던 또 계집아이 하나도 소리 좋다고 박수쳐요. 내가 신나서 얘기해서, 얘들아, 엄마 아빠가 오늘 설교 듣고도 휴가 안 데려가고 놀이동산 안 데려가면 목사님한테 일러라네. 그래서 목사님이 야단치고 혼내줄게. 여러분, 설교를 그냥 구체적으로 들으면 좋겠어요. 추상적으로 듣지 말고 아이들에게 말하는 거 배우세요. 아이들하고 노는 거 배우세요. 시간을 내세요. 아까 우리 유아, 내 이름 잊어버렸네. 이문종 내 성들. 예. 편지. 난 그 편지 하나로 오늘 설교 다 했다 싶었어요. 바라기는 그 편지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씩만 쓰면 그 아이 절대 잘못되지 않아요. 내가 장담할 수 있어요. 아이에게 편지 쓰세요. 저도 아이하고 얘기는 잘 못했어요. 저는 편지 참 많이 썼어요. 뭐 아이에게 편지 많이 쓴 아버지로 꼽으면 2등 잘 안 할 자신 있어요. 저는 지금도 편지 써요. 며느리한테도 편지 써요. 편지 쓰죠. 특히 외국 여행 갈 때 시차 때문에 잠 일찍 깨면 꼬박 앉아 썼습니다. 늘 좋은 시간이에요. 애들이 제 편지를 가지고 아빠의 말씀 이러고 스크랩 했더랬어요. 처음에는요, 글자를 읽지 못할 때는요, 글자를 읽지 못하고 쉬었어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누구한테 아빠가 더 많이 썼나, 그거를. 그건 아이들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었어요. 제가 영락교회 부목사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영락교회에서 제가 가는 82년 때부터 자가용을 줬어요. 제가 처음 받은 자가용은 포니원 7540, 기가 막히게 좋은 차였어요. 비가 오면 비가 샜어요. 여러분 아마 비 새는 차는 못 타봤을 거예요. 정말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비 오는 날도 심방 가면 옆에 앉은 권사님이 바가지를 들고 이렇게 벗어 떴어요. 보드도 아니고 물이 고이면 해서 퍼내야 됐어요. 그래서 굴러가니까 그거 타고 심방 다녔는데 그때 우리 그 박 목사님이, 당회장 목사님이 참 좋은 일을 해주셨어요. 교인들과 당회원 앞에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이 차는 심방도 하지만 시장도 갈 거고요, 휴가도 갈 거고요, 애들 데리고 놀러도 다닐 겁니다. 그렇게 허락해 주십시오. 허락을 받아서 우리에게 그 차를 줬어요. 그래서 그 차를 타고 마음껏 휴가를 갈 수 있었어요. 오늘 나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좀 부탁하죠. 우리 목사님들 심방하라고 준 차 타고 휴가 가도록 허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게 목회입니다. 그게 목회입니다.
그래서 두 주일 동안 부목사 두 주일 주는데 뭐 부목사가 교회 걱정할 거 있어요? 부목사인데 암만 그래봐요. 그러면 그냥 차 타고 애들 싣고 매년 두 주 동안 휴가 다녔어요. 텐트 들고, 텐트 싸들고. 아이들은 그것을 잊지 못해요. 그때 내가 1년에 두 주간씩을 차분히 놀아주고 휴가 간 거, 그걸 잊지 못해요. 그래서 지금도 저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부모하고 휴가 가는 겁니다. 아마 내가 모르긴 해도 우리 큰아들 신혼여행 갈 때 같이 가자 그랬으면 가지 않았을까 <laughs> 상상합니다. 예. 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마음으로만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진실입니다. 근데 사랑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 하고 행동으로 하고 시간 써서 하고 노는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러고는 시간과 모든 정성은 다 회사와 직장에만 쏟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그 때문에 외롭습니다. 그걸 그대로 아이들이 배웁니다. 여러분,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자식들이 있을까요? 제가 묻는 말을 생각해 보시고 대답해 보세요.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자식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 중에 이 말에 동의하지 못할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목사님이 우리 애를 몰라서 그래요. 그럴 부모들 혹 있을 수 있죠. 예, 그렇다고 쳐도 그 아이를 캐 들어가 보면 분명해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 아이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뭐가 문제인 줄 아세요? 사랑하는 것을 표현하는 방법을 몰라요. 그냥 마음으로만 그래요. 모든 부모들이 자녀를 사랑하듯 여러분, 모든 자녀들은 부모를 사랑합니다. 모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을 자식들이 모르고 모든 자녀들이 부모를 사랑한다는 것을 부모들이 모를 뿐이지, 모든 부모는 모든 자녀를 사랑하고 모든 자녀는 모든 부모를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부모하고 사이가 좋지 않은 분들이 혹 있으실 거예요. 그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여러분 마음으로 부모 사랑하는 건 사실일걸요? 관계가 나빠도 부모는 사랑한다고요. 관계가 나쁠 뿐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랑에 서툴러요. 왜 그런가? 여러분, 그것은 아이들 탓이 아니에요. 우리 탓이에요. 자녀를 마음으로만 사랑하고 아이들하고 안 놀아줬어요. 그리고 온 시간과 인생은 사업에 걸었어요. 그러니까 자녀도 이 다음에 장성해서 부모의 효도를 꼭 마음으로만 하고 부모를 위하여 시간 못 씁니다. 말 못합니다. 부모하고 놀아주지 못합니다. 왜? 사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어요? 그게 애들 잘못한 것이 아니에요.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젊으셔서 아이들에게 했던 대로 그 아이들이 여러분에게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부모들, 연세 드신 부모님들의 가장 고통은 외롭다는 것입니다. 자식들이 나하고 말해주지 않는다고, 자식들이 나에게 시간을 주지 않는다고, 그래서 늘 외롭다 그러고 늘 하는 말이 나는 뒷방 늙은이야. 대부분 그런 얘기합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부모들이 그 얘기할 자격 없습니다. 여러분이 뒷방 늙은이 되시기 전에 애들은 어려서부터 뒷방 애들이었어요. 똑같았어요. 애들이 어렸을 때 외로웠다는 사실을 아세요? 우리 엄마 아빠 너무 바빠서 장사하느라고 돈 버느라고 직장생활하느라고 나하고 놀아주지 않아서 늘 외로웠다는 사실을 모르세요? 우리 둘째 놈이 자주 저하고 아빠 드라이브 해요. 이제 면허 따고 지가 차 몰고 다니니까 나보러 드라이브 소리 하자 소리를 안 해요. 근데 이놈이 가끔 나하고 드라이브 해요. 내가 저하고 지금 드라이브 할 처지가 아니에요. 시간도 없고 피곤해. 안 돼, 싫어, 힘없어, 안 돼, 바빠. 그러다가도 가끔 몰고 나갔어요. 왜 몰고 나간 줄 아세요? 이래야 이놈이 나 늙음하게 태우고 다니겠지. 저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큰아들놈 가끔 저하고 아빠 볼링 치러 갈래요? 이제 볼링 재미없어요. 아이하고 치는 건. 그래도 따라가요. 왜 따라가는지 아세요? 몇 번 여러 번 투자했어요. 그래야 이놈이 늙음하게 나 데리고 다니겠지. 정말이에요. 어렸을 때 아빠하고 놀던 사람이 커야 늙어서 부모하고 놀아줍니다. 부모하고 놀아줍니다. 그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주의 교양과 훈계로 인격적으로 몇 주일에 걸쳐서 설교할 겁니다. 오늘은 간단합니다. 요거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자식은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도 중요하다. 다른 거 다 잊어버리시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식은 목회보다 중요하다. 중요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러기 위해서 시간을 쓰세요. 놀아주세요. 같이 여행하세요. 같이 밥 먹고 얘기 들어주세요. 편지 쓰세요. 그렇게 자녀들을 기를 수 있는 좋은 부모들이 되면 사업에 성공하는 것보다, 직장에서 성공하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하는 부모들, 어른들, 사람들 될 줄을 믿습니다. 좋은 부모가 되어 자녀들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잘 양육하는 좋은 스승 같은 부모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높은 뜻 숭의교회 교인들 다 좋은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업보다, 직장보다, 인간적인 성취와 성공보다 자식을 정말로 더 귀히 여기는 부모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